우리의 자연적 생명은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시작하여 출생을 거쳐 죽음에 이르기까지 계속됩니다. 영적 생명은 세례 성사를 받으면서 시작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 영적 생명을 유아 세례를 통해서 받아 시작하고 어떤 사람은 성인에 이르러 세례 성사를 받아 시작합니다. 자연적 생명은 인간의 성장 시기를 거치면서 지속되는 것처럼 영적 생명도 성장의 시기를 거칩니다. 빠드레 비오는 이 자연적 생명과 영적 생명이 함께 성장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성숙한 신앙인, 결국 성인에 이르게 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른이 되어 세례성사를 받고 영적 생활을 시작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영적 생활을 통해 점점 더 하느님과 깊은 일치의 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느님과의 일치 정도가 영적 생명의 성장의 척도입니다. 영적 생명은 믿음과 희망과 사랑 안에서 완성에 도달합니다. 비오 성인께서는 아주 어린 나이부터 부모님으로부터 배운 묵주기도와 기도들을 시작하셨습니다. 5살 무렵부터 자신을 온전히 하느님께 바치고자 하는 마음도 가지셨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세례성사를 통해서 시작된 영적 생명은 기도와 믿음, 희망, 사랑의 생활을 통해서 성장합니다. 우리가 배우고 알고 있는 기도, 특별히 아침, 저녁 기도, 삼종 기도와 묵주 기도에 대해서 되돌아보고 다시 한번 영적 생명을 위한 생활을 시작합시다.